원자력 발전소에서 일하시는 분들보다 방사선 노출이 더 많고 피폭량이 더 많은데 왜 승무원들은 한 번도 이의 제기를 하지 않을까.
각종 이제 암질환이 많이 좀 발견이 되고 있어요. 동종 항로를 타셨던 분들이고,
자신이 몸담았던 항공사를 상대로 우주방사선에 의한 백혈병 산재를 신청한 K씨. K씨는 지난 7월 9일 청와대 홈페이지에 국민청원을 올렸습니다. 게시글에서 K씨는 항공사로부터 우주방사선의 위험성을 제대로 고지받지 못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항공승무원과 암 발병률의 관계에 대해서 적지 않은 해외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대만 노동부의 직업안전위생연구소는 암 발병이 잦은 직종 1위로 항공승무원을 꼽으며 그 원인으로 우주방사선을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교수님이 원자력 발전소에서 일하시는 분들보다 방사선 노출이 더 많고 피폭량이 더 많은데 왜 승무원들은 한 번도 이의 제기를 하지 않을까 말씀하셨는데,
스브스뉴스가 원자력 안전재단에 확인한 결과 실제로 항공승무원의 2016년 연평균 피폭 방사선량은 2.09mSv로 원자력 발전소 종사자보다 높았습니다. 북극 항로를 자주 오가는 승무원은 피폭 방사선량이 이보다 훨씬 높을 수 있습니다. 국제방사선방호위원회는 항공승무원의 피폭 방사선량이 연 6mSv를 넘지 않도록 관리해야 한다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생활주변 방사선 안전관리법도 피폭 방사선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항공승무원에게 제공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런 규정은 잘 지켜지고 있었을까요? 해당 항공사는 승무원의 피폭 방사선량이 연간 6mSv를 넘지 않도록 철저히 관리해왔고 요청하는 승무원에 한해 피폭 방사선량에 대한 정보를 제공해왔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K씨의 이야기는 조금 달랐습니다. K씨는 우주방사선에 대한 제대로 된 안전교육을 받은 적이 없었고 요청하면 피폭 방사선량을 알려준다는 규정은 존재 여부조차 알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아니, 저희는 근데 그런 요청을 할 수 있는지도 몰랐거든요. 회사에서도 이렇게 정보를 요청해라 그러면은 정보를 주겠다 이런 말도 저는 들어본 적이 없거든요.
K씨의 산재 신청을 담당하고 있는 노무법인에 익명으로 제보해온 해당 항공사 전현직 직원 20여 명도 비슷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북극 항로의 위험성이나 피폭 방사선량에 대해 교육을 받거나 고지받은 적이 없었다는 겁니다.
제보자들을 누구 하나도 그걸 알림을 받았다는 사람은 없고요. 기장님들도 이제 하신 얘기는 단 한 명도 없대요, 지금. 이번 문제가 불거지고 나서 처음으로 이런 게 있다는 걸 다 인식을 했다는 거예요.
K씨의 백혈병이 전적으로 우주방사선 때문인지는 누구도 확실하게 단정 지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항공사 측이 방사선 피폭량 관리와 고지를 철저히 해왔는지에 대해서는 의문이 남습니다. 조종사세 노조는 항공사가 정보 제공을 더욱 투명하게 하고 우주방사선에 관한 안전교육을 강화해야 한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K씨가 투병 중에도 또 다른 싸움에 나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현재 노출이 많이 되는 환경인데 그걸 우리 승무원들조차 모르고 있다는 게, 제대로 인지하지 못하고 있다는 게, 그래서 그런 거를 회사가 좀 인정을 해줬으면 좋겠고, 그로 인해서 동료들도 좀 더 나은 환경에서 일을 했으면 좋겠고, 저 역시도 그런 환경에서 열심히 일하다가 이렇게 투병 생활을 하고 있다는 걸 인정받고 싶은 거죠.